어디에서도 이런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리를 맡길 수 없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겜스터 대리. 카카오톡으로 꼭 문의주세요.
유튜버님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앞만 봐도 존나게 이해가 안 되는 CC 호날두 금카 거의 1000조에 가까울 정도의 이 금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CC 시즌은 2023년 8월 31일에 출시됐고 지금은 2026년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된 시즌이라고 보면 좋습니다. CC 시즌 전체적인 금카 시세를 보면 100조가 넘는 매물이 단 한 개도 없는데 유일하게 CC 호날두 금카만 1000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금카 오버롤만 봐도 128입니다. 근데 1000조예요. 그냥 미친 겁니다. 그렇다면 CC 호날두는 왜 비싼가? 첫 번째 이유는 피파의 왕입니다. 실측으로 따지자면 호날두보다는 메시가 조금, 아주 조금 더 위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랬다가는 호동생한테 맞아 죽을 수도 있어서 비율로 따지자면 6대4 정도로 메시가 조금 더 위라고 생각하는데 피파에서는 호날두가 왕입니다. 비율로 따지자면 거의 9대1 수준에서 8대2까지 호날두가 압승입니다. 친구가 피파 하는데 어? 너 호날두 쓰네? 하면 아, 이 새끼 뭐 그냥 적당히 하는 애겠구나 이런 생각하는데 어? 너 메시 쓰네? 하면 와, 이 새끼 존나 잘하나 보다. 거의 그 정도 급입니다. 피파의 3대장 하면 호날두, 호나우두, 굴리트. 처음 입문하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이고 존나 잘하는 유저분들에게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헤딩 되지, 슈팅력 좋지, 달리기 빠르지, 그냥 14기입니다. 피파에서는 그만큼 다른 선수들보다 수요량이 높을 수밖에 없는 매물이다. 두 번째는 말도 안 되는 팀 컬러. 그냥 10적폐다. 맨유는 피파의 감성 그 자체고 피파 유저분들에게 감성으로 게임하고 싶다면 맨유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적폐입니다. 유벤투스 말만 들어도 적폐고 지금은 심지어 팀 컬러 이용률 4위일 정도로 그냥 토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레알 마드리드. 이것으로 그냥 끝났습니다. 피파상 최대 적펠러 팀 컬러고 솔직히 말하면 잘하든 못하든 개나 소나 하는 게 레알입니다. 이 각각 팀 컬러도 적폐인데 그 중에서도 원톱 혹은 투톱에서는 호날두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피파의 왕인 것도 존나 사기인데 팀 컬러까지 사기야. 마지막은 CC두 그 자체가 너무 번개두다. CC두가 23년에 나왔지만 24년에 나왔던 모든 시즌 통틀어서 가장 빠릅니다. 원래라면 신규 시즌이 그 밑에 있는 시즌들을 압살하면서 출시돼야 하지만 다른 스탯은 몰라도 속력, 가속력이 CC두가 압살합니다. 뭔가 체감상 느리면 헤딩도 못하는 것 같고 스루 찔러도 못 받는 것 같고 그냥 지가 못하는 건데 스탯 탓하기가 좋은 게 속가입니다. CC두보다 속력과 가속력이 높은 시즌은 구루 시즌 이상을 써야 하는데 구루 시즌 금카가 6000조고 WB 시즌은 3600조입니다.
한마디로 시즌 자체가 오래돼도 서민 유저분들에게는 CC도가 최선의 선택입니다. 그렇다 보니 가격이 떨어지기는커녕 쭉쭉 올라가고 제가 봐도 1000조는 그냥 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CC도보다 속가가 좋으면서 가성비 있는 시즌이 나와야 하는데 그런 시즌이 나오기에는 이미 글러 먹었습니다. 그냥 맘 편하게 900조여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